당한다, 당한다. 저쪽, 저 뒤에, 뒤에, 뒤에. 하나라도 변수를 줄이는 게 좋으니까. 이러면 얘도 막힐래나? 앞에 나와서 걷다가 이동하는 거면은 바로 앞에 있으니까 막힐 것 같기도 한데. 자, 얘. 막혔죠, 막혔죠, 막혔죠. 막혔어. 자, 보면은 이렇게 여기서부터 출발점에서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뺑 돌아서 이렇게 온 겁니다, 지금. 거의 다 왔죠? 자, 척 바로 앞에 전 가져다 넣고, 보 위치에도 척이 날아가기에 딱 좋게 됐고, 가자. 보가 이제 지원이기 때문에 뒤에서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. 깔끔하죠? 깔끔하게 클리어. 다음. 이건 유저 같은데. <laughs> 소조. 이분 저희 저기 길드원이거든요. 이분이 왜 저기 계속 나오지? 척 이것도 맞고, 얘는 절로 떨어지겠지? 이쪽으로. 일단 go. 이게 뒤를 막아줄 애가 있는 게 좀 좋긴 하겠다. 뒤로 떨어졌네. 직업 조합도 꽤 중요하겠네요. 이게 지금 선택지를 제가 여러 개를 만들어 보려고 해도 이게 대부분이 제가 지금 보면은 법이랑 보거든요. 그러니까 마법사랑 지원 힐러로 대부분이 돼 있어가지고 뒤로 치고 오는 애를 막아줄 애가 없어요. 그나마 조조 있는 데로 떨어지면 조조가 때리니까 나은데. 자, 깔끔하죠? 오, 이번 판 잘 왔는데? 깨겠다. 깨겠다. 이러면 척 맞고, 아, 이게 떨어지는 게 잘 이해가 안 돼. 이게 눈에 보여야 전략을 짤 텐데. 자, 얘가 그래, 지금은 일로 가는 게 맞지. 얘는 뭐야? 얘는 왜 여기 있어? 자, 마지막. 와, 오늘 처음 왔습니다. 여기까지. 요거만 깨면 클리어입니다. 이렇게 갈까? 가자. 할 수 있어. 자, 조조가 4 정리했고요. 이겼다. Oh yeah. 깼죠? 아, 또 있네. 마귀 침입. 야, 여기서부터 와, 이걸 그대로 가져가는 거구나. 조조를 여기 두면 이쪽으로 떨어질 테니까 오른쪽 위로 떨어지려면 왼쪽 아래로 가야 되는 거잖아, 그죠? Go go. 나름 선방했고요. 라깅군주님이 원정대 15관문을 완료했습니다. 저 위로 잡으면 요 4 있는 데를 이쪽으로 떨어져서 잡겠지. Go go.